우리 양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승리자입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자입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승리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은혜 받은 자입니다. 아멘. 네, 우리가 은혜 받은 자입니다. 우리는 은혜 받은 자가 맞습니다. 제가 지지난주에 제가 설교를 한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 훌쩍 지났더라고요. 제가 지난달에 설교를 하면서 우리가 로또 받은 사람이라고 얘기를 한 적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 우리를 택하셔서 죄인된 자의 모습에서 의인의 자리로 인도해 내셨다. 구원해 주셨다. 하나님 그것이 맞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고백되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 그게 맞습니다라고 고백되어지게 되는 것이 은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회개치 않고 여전히 죄인들의 무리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은 그 은혜가 은혜인 줄 모르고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주여, 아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은혜의 사람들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은혜라는 것. 은혜라는 것은 흔히 우리가 받은 것에 대한 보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솝 이야기 중에서 흥부와 놀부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놀부는 동생인 흥부에게 부모에게 받은 유산을 단 한 푼도 나누어 주지 않았습니다. 모든 재산을 다 차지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형수가 밥을 하는 부엌에 들어갔다가 그 주걱으로 뺨을 맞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흥부는 처마 위에 둥지를 틀고 새끼를 키우는 제비의 집에 구렁이 한 마리가 새끼들을 잡아먹으려고 올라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막대기로 그 구렁이를 때려서 잡고 또 바닥에 떨어져 다리가 부러진 그 제비 새끼를 싸매주고 잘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었을 때 제비는 흥부에게 박씨 하나를 물어다 주었는데 그 박을 열어보니 금은보화가 들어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흥부는 제비에게 보상을 바라고 새끼를 도와준 것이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구렁이가 올라가고 있으니 그냥 도와준 것입니다. 그러나 제비는 다리를 고쳐준 흥부에게 은혜를 갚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런 말들을 합니다. 제가 이 은혜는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잊지 않고 꼭 갚겠습니다. 맞습니다. 그것도 은혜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나누고자 하는 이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는 우리가 말하는 그런 보답 차원의 보답의 차원을 넘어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무엇을 했기 때문에가 아닙니다. 흥부가 제비를 도와주었기 때문에 은혜의 보답을 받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 받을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즉 죄인의 신분에 있을 때 우리를 택하셔서 부르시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긍휼과 은혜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을 때 그가 잘나서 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를 택하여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가 잘나서 잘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무조건적인 은혜라는 것이죠. 은혜란 이런 것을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절대적 주권자가 그의 신민들에게 베푸는 무조건적인 사랑, 은총, 자비, 인자, 인애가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행한 것으로만 은혜를 받는다라고 하면 우리 중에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정리하자면 은혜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일방적인 사랑, 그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의 빚진 자로서 그 빚을 조금이라도 갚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 은혜 받은 자의 마땅한 도리인 줄로 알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이 복음의 빚진 자의 삶인지를 나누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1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내가 이미 아멘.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바울은 자신이 이미 소유했다거나 완전하게 되었다라고 여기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도리어 그리스도께서 나를 그분 자신의 것으로 만드셨으니 그것을 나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분이 나를 자신의 것으로 그분이 만드셨으니 나도 그것을 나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달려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끝났다. 하나님 만나 이제 끝이다. 나 만났으니까 됐어. 이것이 아니라 아직 부활의 영광에 임하지 않은 미래의 것이기 때문에 여전히 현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구속하신 것을 의지하여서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하기 위하여 달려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믿음과 행함의 균형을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우리들의 응답을 의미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그리스도에 의해서 붙잡혔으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천국을 붙잡을 수 있도록 매진한다. 나는 그것을 붙잡을 수 있도록 달려간다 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clears throat> 붙잡혔다는 표현을 쓰는데 이것은 다메섹 도상에서 체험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건은 그리스도에 의해서 선택을 받아 그의 사랑의 대상이 된 사건입니다. 그것이 그의 구원의 시작이고 동시에 사도로서의 섬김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가 그를 붙잡는 은혜를 베풀어 그는 그리스도를 붙잡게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의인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의 본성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서 몸부림치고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 항상 붙잡혀 있어야 되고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도 그것을 붙잡기 위한 노력, 완전한 내 것이 되도록 힘쓰고 노력해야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13절 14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완전히 붙잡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뒤에 있는 것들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들을 향해서 나의 몸을 앞으로 하여 표대를 향해서 쫓아갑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로 부르시는 상을 얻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바울은 자신의 믿음의 삶을 단거리 주자가 몸을 앞으로 쭉 내밀고 오직 결승점을 향하여서 전력으로 달리는 모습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단거리 주자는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 오로지 앞만 보고 달려야 됩니다. 뒤를 돌아볼 시간이 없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그 뒤라는 것은 자신의 과거 유대인으로서 성취한 것들, 그리고 교회의 핍박자로서 저지른 모든 죄를 포함합니다. 만일 그가 과거에 성취에 연연한다면 그는 자만해져서 그리스도를 얻고자 하는 경주에 매진하지 못할 것입니다. 또 과거의 실패, 죄에 대한 애석함과 죄책감에만 짓눌려 있어도 심령이 병들고 믿음이 뒤틀려서 건전한 성화의 길을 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잊어버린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교회를 핍박한 죄를 잊기 어려워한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자신은 사도라 부름을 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로마서에서는 자신을 그리스도를 적대하고 핍박하는 원수의 노릇을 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6절에는 자신이 그리스도를 욕하고 교회를 핍박한 것이 사실이라고도 인정을 합니다. 그것은 그가 그리스도를 육신적 관점에서만 평가하고 판단했을 때의 과오나 다메섹 도상의 계시에서 예수가 참된 메시아다라는 것을 알고는 그를 더 이상 그런 육신적인 관점에서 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뜻하는 것입니다. 유대교의 관점에서 메시아는 이런 존재였습니다. 다윗 왕조를 재건하고 유대인들에게 자유와 정의와 풍요를 가져다 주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관점에서 예수를 보았을 때 그는 예수님은 절대로 메시아일 수가 없다라고 판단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를 거짓 메시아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를 추종하는 모든 세력들을 핍박하고 잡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남으로 인해서 그를 자신의 우편에 높여 참 메시아이고 만유의 주가 되게 하신 것을 보고는 유대교의 메시아 사상은 육신적인 이해에 불과하고 예수가 하신 일이 참 메시아적 사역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4, 15절에 그가 그때 얻은 메시아적 사역에 대한 참된 이해를 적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메시아는 다윗 왕조를 문자적으로 재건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인 인류를 사랑하여서 그들을 위해 대속적 죽음을 이루신 분, 그리하여서 그들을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토론을 종결하는 마지막 절에서 다시 한번 사실을 강조하는데, 죄 없는 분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얻도록 하기 위해 우리의 죄를 지고 그것에 대한 대속의 제사로 스스로를 내어주도록 하신 하나님의 뜻을 받던 분이 참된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이러한 사실을, 이런 새로운 깨달음을 얻고 우리를 위해서 죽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 내포되고 그와 연합되어 죄인으로서의 옛 자아가 죽고 새로운 자아로 부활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의 죄가 깨끗이 씻어지고 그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 의인이 된 것이다. 이것이 바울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바울이 표대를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었던 비결, 변화된 삶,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확고한 믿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필요한 것이 그 그리스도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를 표현하는 여러 가지의 말들이 있습니다. 우리라면 하나님 믿는 사람들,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들을 들어서 그리스도인이라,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예수쟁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라는 말이 참 듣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믿음의 사람이다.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사람이다. 그 믿음의 사람이다 라는 말의 핵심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 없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확신이 없는데 확신이 있는 것처럼 살다 보면 결국 나중에는 그것 때문에 힘이 들고 버겁고 포기하고 되게 맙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 말씀을 믿는 사람들인데 핵심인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우리 행하는 모든 것들이 허무한 일이 되고 말 수 있다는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 그 믿음을 강건히 하고 바로 세워 나아가야 될 줄로 압니다. 믿음은 반드시 있어야 하는 조건입니다. 지난번 설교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믿음이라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인데 그 선물을 간구해야 함은 당연한 것이고 확신이 없고 불확신하다. 그렇다면 그 불확신이 확신이 되는 그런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의 경험들을 계속해야 될 것입니다. 즉 믿음이 생겨나게 해야 될 것이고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기 위한 노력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생겨납니다. 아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생겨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확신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인데 그 중에 가장 큰 핵심인 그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믿음이 자라는데 분명 걸림돌, 아니 죄송한 이야기지만 믿음이 생겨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 듣기를 즐겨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도록 순종하는 자세 또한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의 집에 방문을 하셨습니다. 언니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니 너무나 분주하게 움직이면서 음식 준비를 하고 여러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동생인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의 발 앞에서 예수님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마리아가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예수님, 마리아가 거기 앉아있지 말고 나와 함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마리아는 좋은 것을 택했다. 좋은 것을 택했을 것이고 택했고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오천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많은 일들을 하다 보면 가끔씩은 마르다처럼 일에 치중한 나머지 하나님 말씀을 등한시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 듣는 것이 우선인데 그것보다 다른 것에 치중해서 좋은 것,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칠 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세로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나는 왜 믿음이 작을까? 나는 왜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가지 못할까 하신다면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의 믿음이 한층 성숙하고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믿음이 있어야 믿음의 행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얘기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믿음 없이 믿음의 일들을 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고 그 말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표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그 조건은 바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믿음의 고백이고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을 할 때에도 믿음이 없이 하면 이 찬양은 그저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소리가 되고 말 것입니다. 찬양을 할 때도 기도를 할 때도 어떤 일을 할 때도 우리는 믿음으로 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됨을 믿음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감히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리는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의 시간은 누구의 것입니까? 우리의 물질은 누구의 것입니까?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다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은 10의 1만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다 요구하셔도 되지만 10의 1만 요구하십니다. 그 10의 1을 드리는 행위는 하나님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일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모든 시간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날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고 고백하고 나는 하나님께 속해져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 앞에 열의 하나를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물질이든 시간이든 노력이든 헌신이든 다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께 드립니다라는 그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까지 내년도 봉사자 지원을 게시판에 받고 있습니다. 잘해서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런 분들이 제가 보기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고 다 죄인들이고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지원해 주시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들을 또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는 오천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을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미 계획하시고 주장해 나아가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택하셔서 그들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믿는 만큼 보일 수 있습니다. 또 믿는 만큼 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기도의 사람들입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기도는 호흡이다. 기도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합니다. 믿음으로 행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기도가 필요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믿음과 기도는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기도를 할 때 우리는 반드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는 교회이고 하나님의 일과 세상 일은 다릅니다. 세상의 일은 세상적인 지식과 경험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하나님의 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말을 할 때나 어떤 일을 해야 할 때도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지난 주간에 다니엘 기도회가 21일 동안의 다니엘 기도회가 끝이 났습니다. 거기 나오는 간증하는 사람들이 정말 쟁쟁한 사람들입니다. 그 무대에 처음 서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섰고 정말 고르고 고르고 선배를 선배를 세운 정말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먼저 단에 서서 시작을 할 때 이렇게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간증 속에서 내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라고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라고 먼저 기도로 고백하고 시작을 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을 세우시고 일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알 수 없으니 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간다는 것에 대하여 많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습니다만 오늘 주신 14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푯대, 목표 지점, 우리의 목표 지점은 예수님이 계신 천국입니다. 즉 푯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나아가는 것을 말하는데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증인으로 끝까지 버티고 견디고 배신하지 않고 조금 힘들다고 포기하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인내함으로 결승선까지 완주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승리입니다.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 겨루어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그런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 끝까지 버티고 그곳에 갈 때까지 끝까지 버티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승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 그 한량없는 은혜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런 삶을 살아드림으로 그 하나님 은혜에 보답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해 하는 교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부족한 자들을, 우리 죄인들을 하나님 세우셔서 의인 되게 해주시고 여전히 죄의 습성에 있는 우리들을 택하여서 우리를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하고 우리가 이제는 그 사랑에 감사함으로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될 것들을 행하는 자로 그 푯대를 향하여서 전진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 반드시 도와주셔야 하옵나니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또 하나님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노력할 때 하나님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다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